네, 안녕하세요. 케이팔팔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왜 이제 영상을 또 올렸냐면 조금 화나는 일이 생겨서 얘기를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안 되면 그만해.
이게 무슨 일이냐? 지금 네, 뉴스에서 얘기하시다시피 이제 이태원에서 사람이 깔려 죽는 네, 그런 사고가
이분한테 한번 물어볼까? 요 근처에 혹시 밥 먹을 만한 곳이 있나요?
내가 물어볼게.
발생했는데요. 정말 가슴 아픈 사고 참사가 생겼습니다. 뉴스에서 들은 걸로 봐서는 세월호 다음으로 가장 많이 사망을 하신 네, 그런 사, 그런 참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가슴도 아프지만 거기서 이제 그 사람이 깔린 걸 보면서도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시민들에 대해서 화가 좀 난, 납니다.
선생님 혹시 요 근처에
찾아보시면은 영상이 있을 텐데 그 영상을 보면 아주 충격적일 겁니다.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고 사람이 죽어가는 구급차가 지나가는데 비켜주지도 않고, 이게 우리나라의 시민의식이 전에 시민의식이 맞는지 의문이 듭니다. 네, 이거에 대해서는 네, 이거에 대해서 제가 되게 화가 났던 거고요. 네, 이렇게나마 잠시나마 이렇게 소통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좋습니다.
이게 없네.
네, 그러면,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됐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